그 유명한 예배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전에 사용하던 개역 한글 성경이 익숙하신 분은 신령과 진정이라는 표현이 기억나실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영어 성경은 worship in spirit and tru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pirit and truth. 영과 진리의 예배. 너무나도 익숙한 말인데 여러분, 도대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영, 진리라는 단어 자체가 뭔가 거룩한 것 같고 엄숙한 느낌이 들긴 듭니다. 근엄하고 웅장한 예배가 바로 영과 진리의 예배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한 번은 성당에서 예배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니, 제가 카톨릭 배경을 가진 것은 아니고요. 저 아는 분의 자녀가 성당에서 결혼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혼인미사에 참석을 했는데 성당에 들어가면 여러분 분위기, 분위기부터 다릅니다. 우선은 그 규모에 압도당합니다. 하늘 높이 닿은 천장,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내려오는 창문들. 보통 창문들이 아니죠. 하나같이 다 스테인드 글라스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벽화들, 그리고 조각들. 게다가 강대상은 왜 그렇게 하늘 높이 있는지, 전면을 채운 파이프 올간과 그리고 성가대들의 그 웅장한 찬양과 소리가, 아니 이 천장이 높다 보니까 울려나는 거예요. 울려나는 거예요. 신부와 사제들은 하얀색 가운을 입고 금박을 두른 장식을 하고 향을 피우고 촛불에다가 조명까지 은은합니다. 혼인 미사인데 아니 순서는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일어났다 앉았다 뭘 따라 하라 그러고 쫓아 하라 그러는데 심지어는 혼인 미사에 성찬식까지 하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아니 결혼식 갔다가 두 시간을 예배를 드렸어요. 익숙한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왠지 색다른, 왠지 엄숙한 그 체험과 경험이 지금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전통적인 엄숙한 예배가 spiritual worship, 영적인 예배일까요? 그게 진리의 예배, worship in truth 이겠습니까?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면서 영과 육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혜롭게 분별하고 바르게 선택해야 된다라고 했죠. 너무나도 겉모습만 강조하고 영과 육의 차이를 희석시키고 육신적이며 세속적인 것이 오히려 영적인 것 마냥 꾸며지는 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알지 못하면 태무심하게 되고 결국에는 실패하게 됩니다. 영과 진리의 예배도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는 영과 진리의 예배가 뭔가 분위기가 거룩해 보이고 규모나 의식이 경건해 보이는 것이다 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래서 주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로 인정받는 그 순간에서부터 교회는 보이는 모습에 치중해 왔어요. 빠르게는 사 세기부터 유럽의 그 큰 성당들이 지어지게 됩니다. 어떻게든 대중들을 압도하는 예배 형식과 전통이 만들어져요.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 더 거룩해 보이게 하려고. 심지어는 예배마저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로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도 모르는 언어로 전하게 돼요. 바로 라틴어죠, 라틴어. 신부와 수사가 라틴어로 예배를 인도하고 라틴어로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그 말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는 거죠. 그냥 앞에 나와서 뭐라 뭐라 그러는데 거룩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성당에 가면은 벽화가 그렇게 많은 겁니다. 알아듣지 못하니까 천지창조에 대해서 라틴어로 설교하다가 못 알아듣는 표정이면 손가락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저거 보라고. 저거 저거 저거. 천지창조. 주객이 전도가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교회의 권위이고 거룩이며 영적일 뿐만 아니라 진실한 것으로 여겨져 왔어요. 언제까지 그러느냐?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에 이르기까지. 그래서 마틴 루터가 가장 강조한 게 뭡니까? Sola gratia, 오직 은혜. Sola fide, 오직 믿음. Sola scriptura, 오직 말씀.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가 했던 가장 중요한 사역이 뭐냐? 많은 분들이 종교개혁에 대해서는 알지만은 마틴 루터가 가장 강조했던 사역에 대해서 모르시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성경 번역이었습니다. 모르는 언어, 라틴어로 되어 있던 그 성경을 독일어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읽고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알 수 있도록 노력했던 거예요.
그 종교개혁 이후 개신교 교회는 소박함을 강조합니다. 장식을 제거하고 예배당에 십자가만 남겨둬요. 신부의 옷도 금박과 장식 대신에 검정색 옷, 수도사 옷 알죠? 그 수도사의 옷을 입으며 예배를 인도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계속 갔으면 좋은데 이후에 또 다시 교회가 세속적인 것을 영적인 것으로 알고 웅장한 교회 건물을 짓고, 우리 교회는 성가대가 몇백 명이니 교인이 몇천 명이니 그것을 자랑하는 외형 중심의, 외형 중심의 목회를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의 예배는 그런 게 아닙니다. 겉모습의 웅장함이나 형식의 엄숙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뭐냐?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사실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이 워낙 유명해서 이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이 예배에 관한 것이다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아닙니다. 사 장 삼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까지 이 사 장의 주된 내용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수가라는 동네에 살았던 한 여인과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다가 사마리아라는 곳을 통과하게 되셨습니다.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렀을 때 한 우물가에서 한낮에, 그 한낮에 물을 길러온 여인에게 물 좀 달라 부탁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둘 사이에 대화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중에 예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것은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적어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평범한 의미에서의 예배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예배가 아니라 이 여인의 삶에 대해서 관심을 두셨어요. 겉으로 볼 때에는 멀쩡했지만 마음속에 깊은 갈증이 있는 그 여인에게 일부러 말을 거신 겁니다. 이 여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녀에게는 남편이 다섯 있었는데 다 죽었든지 이혼을 했든지 헤어지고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다 그랬어요. 얼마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과 멸시를 받았겠습니까? 평범하거나 평안한 삶을 산 여인이 아닙니다. 온갖 풍파와 굴곡진 삶의 모습을 통해서 지칠 대로 지쳐있고 갈급할 대로 갈급해 있는 여인이었어요. 그에게 예수님이 다가오신 겁니다.
왜 그러셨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여인의 삶을 회복시키시려고. 예수님이 만나 주심으로 인해서 그 삶이 변화되고 새로워지게 하시려고 다가오신 겁니다. 물론 거기에 예배 이야기가 나왔지만은 그 예배 이야기, 어떤 형식과 어디서 예배를 드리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인의 질문을 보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이 산, 사마리아 성전이 있는 곳에서 예배하고 당신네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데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게 맞습니까? 물었습니다. 장소에 대한 질문이죠. 여기냐 저기냐. 이렇게 물은 까닭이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사마리아 여인, 그 삶에 있는 공허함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여인도 힘든 삶을 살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마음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열심히 예배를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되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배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 예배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 그랬는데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묻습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 장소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여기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면 되는 겁니까? 장소가 맞으면, 장소가 맞으면. 오늘날로 말하면은 우리가 거룩하고 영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좋은 건물을 짓고 의자며 장식이며 편안하게 잘 꾸미고 예배가 잘 드려질 수 있도록 오디오와 비디오 시스템 잘 갖추고 예배 순서를 거룩하게 꾸밈으로써 환경과 조건이 잘 맞으면 정말 우리가 감동하며 예배 드릴 수 있고 예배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내게 예배의 그 감격이 없는 것은 혹시라도 환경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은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예배 본질은 장소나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가 말하는 것처럼 여기서 예배하냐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냐 하는 것이 본질이 아니라 예배의 진정한 본질은 뭐라고요? 영과 진리다라고 하십니다. 영과 진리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뿐 아니라 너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 잡은 그 세상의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 그 인생의 공허와 갈증도 해결된다라고 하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영과 진리의 예배가 뭐냐? 우리가 그 질문으로 시작했는데 똑같이 그 질문으로 돌아가요. 도대체 뭐냐? 여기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가 예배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디서부터입니까? 여인의 삶에서부터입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과 함께 예배에 대해서 토론하려고 우물가에서 물 좀 달라 그러셨던 것이 아니었어요. 남편을 다섯이나 두고 여섯 번째 외도하고 그럼으로써 사람들의 지탄을 받고 외롭게 한낮에 물을 길러 올 수밖에 없었던 그 삶, 그 삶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말을 거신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그가 회복되기를 원하셨고 그 회복의 방법이 뭐냐? 그것이 바로 영과 진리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삶이 복잡하게 엉켜있고 꼬여있는 순간 어디서 예배 드리느냐, 장소의 문제가 해결되면은 모든 어려움과 문제가 해결될 뿐더러 거룩한 영광스러운 예배로서 하나님께 드려지느냐, 아니라는 거죠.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떤 겉모습이 아닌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진짜 예배하는 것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지만 우리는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영적 예배는 그렇습니다. 세상이 알지도 이해하지도 못하는 어떤 특별한 방법으로 교회 문 걸어 잠그고 예배당에서 우리끼리 엄숙하게 오랜 전통을 따라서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랬잖아요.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 그랬습니다. God is spirit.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육신이 아니라 영혼으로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육신으로도 존재하시잖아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이 육신으로 존재하셨고 또한 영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것은 그저 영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거기에 많은 의미가 있지만 지금 예수님이 여인과 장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선포하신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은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은 예루살렘에도 사마리아에도 한국에도 지금 미국에도, 아니 뉴저지와 바로 이곳에도, 이곳이 아닌 다른 곳에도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현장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고 임하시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늘 함께 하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디든지 함께 하시니까 어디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과 진리의 예배입니다. 그게 영적인 예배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영적인 예배는 단순히 교회 예배당에서 드려지는 공적인 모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의 마음과 삶에서 펼쳐지는 개인적이고 진솔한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래서 Coram Deo라 그러잖아요. Coram Deo. In the presence of God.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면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집에 계시면은 내 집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직장에 계시면 직장에서 예배하는 거죠. 어디서든 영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디서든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예배는 일상에서의 선택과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선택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는지, 어떤 생각을 품을는지, 그리고 우리의 힘과 능력을 어디에 쏟아부을는지 선택의 기로에서 택해서 살아갑니다. 그게 바로 영과 육의 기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사이에 선 우리가 선택하는 그 결과로서 삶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영의 길을 택하면은, 그 영의 길을 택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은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지만, 육신의 길을 쫓아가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인지하지도 하나님을 경배하지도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은 영적 예배는 화려하고 형식적인 교회 예배를 뛰어넘어서 우리 일상에서의 작은 행동들, 즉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의 실천을 통해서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의 믿음의 선배들이 드린 예배가 바로 그랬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다윗을 보세요. 들판에서 양을 칩니다. 그런데 양만 치는 게 아니죠. 거기서 찬송했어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할 때 예배 드리는 겁니다. 기쁠 때, 슬플 때, 도움이 필요할 때, 감사가 넘칠 때 다윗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기도 하며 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했습니다. 그게 예배예요. 그게 예배. 그의 예배는 화려한 성전에서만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정해진 시간에 그 성전에 나아가 제물을 바칠 때만 예배 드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의 예배는 그의 일상, 그의 삶의 모든 순간에서 차고 넘쳤습니다. 자신의 자리, 책임, 모든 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의 길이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어주셨으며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이 되어주신 거 아니겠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삶의 모든 순간에서 주님 앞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아니, 심지어는 일상적인 대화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깊이 성찰해 가는 것, 그것도 예배입니다. 주간 성경 공부하시면서요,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그냥 공부나 숙제가 아니라 예배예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는 것, 영적 예배 순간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고 그들을 섬기는 것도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그게 무엇보다도 더 거룩하고 영적인 예배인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이며 진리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최우선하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참 예배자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의 영적이며 진실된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순간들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예배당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도 가치가 있지만 우리가 함께 모여서 드리는 이 예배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개개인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바로 거기에 삶의 회복이 있는 거예요. 바로 거기에 기도의 응답이 있고 바로 거기에 세상의 불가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가능이 벌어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셨을 때 사마리아 여인이 당장에 교회로 쫓아가가지고 거룩하게 엄숙하게 예배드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은 어디로 가느냐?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 말씀 듣고는 물동이를 그 자리에 내버려 두고 동네로 가요. 동네로. 동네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자신을 배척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가서 뭐라고 전하느냐? 와서 보라 그래요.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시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내가 구세주를 만났다. 와 보라 라고 전하는 거예요. 뭘 하는 겁니까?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그럼으로써 저는 이 여인의 삶이 회복되었다고 확신합니다. 그 새 삶이 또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와 삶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긴밀한 관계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함께 영과 진리의 예배, 삶으로 드리는 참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홉 시 예배 때 말씀 전하고 난 후에 우리 혜인 전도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요즘 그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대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 그 사랑을 전해야 된다. 그런데 아이들이 그렇, 그런다고 합니다. 학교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선생님께 혼난다고. 학교에서는 종교적인 이야기를 하지 마라 그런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렇다면은 착하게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그 아이들에게 잘해줌으로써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면 되지 않겠니? 그래서 걔네들이 와서 물으면은 대답해 줄 수는 있지 않겠니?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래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그 현장에서 예수님의 삶을 삶으로써, 예수님을 보여줌으로써, 아니 수십 년 동안 함께 했는데 내가 교회 다니는지도 모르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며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한다면은 바로 그게 참된 영적이며 진리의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